Hatchery 갈게요. 자, 이거는 솔직히 좀 질 확률이 높아. 지금 하고 있지만은 오케이, 잘 봐. 배워. 자, 이렇게 하면 질 수 있다라는 걸 잘 배우란 말이야, 임마. 알겠어? Good. 차근차근 하다 보면 내 수준까지 와. 자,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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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 차라, 차라. 아, 이 hatchery를 먼저 지었어야 된 것 같다, 이거. 좀 늦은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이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지금 약간 좀 느낌대로 이제 가는 부분이고요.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느낌대로. 아, 이거 백방 셋이 박아놓고 나한테 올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이 럴커 두 마리만 해놓을까? 큰일났다, 큰일났다, 씨. 명복을 빌어줘. 얘야, 명복을 좀 빌어줄 수 있겠나? 있겠나, 없겠나? 내 명복을 좀 빌어줄 수 있겠나, 친구야? 에이? 아, 지금 A라 그랬나, A.
걱정하지마. 한시는 내가 죽인다. 걱정하지 마라. 나는 1인분은 한다. 오케이? 이걸로 1인분을 한다 나는. 분명히 얘기했다. 1인분을 할 거라고. 근데 말했잖아. 질 확률이 높다고. 왜냐? 투저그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그냥 해보는 겁니다. 왜냐? 또 좀 잘 되면 또 잭팟 요 매너거든. 딴따란따라라라란. 마 들으라 봐. 안 드나? 들으라 빨리. 괜찮았나? 괜찮았지? Lurker 컨트롤! Lurker 컨트롤을 해줘야 된다. Lurker 컨트롤. Lurker 컨트롤. Lurker 컨트롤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자, 오케이. 근데 말했잖아. 1인분을 무조건 한다니까. 마 들으라 마. 씨. 안 들어. 오케이. 한시 이제 들었다. 한시 들었어. 럴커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헤이. 제가 하고 나 여기 멀티한다. 물론 많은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가능하다 말이죠. 오정면 오정면. Help 한번 필요하다. Help가 한번 필요한 부분이야. 아니야 아니야. 막았어.
자, 딱 50원 딱 남겨놨단 말이죠. 물론 오래 걸리겠지만 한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나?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겠지만 언젠가는 난 클 수 있어. 언젠가는. 불가능은 없다. 그렇지 않습니까? 불가능은 없습니다. 자, 잘하고 있어. 옆탱 해줘요. 저기에다. 요놈, 요 또 멀티 또 하고 있을게요. 요거 또 12시에. 안녕. 적어도 넌 나랑 같은 입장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자, 너라도 내가 잡아야 될 거 아이가. 구삽, 구삽, 구삽. 자, 드랍 그 성공하면 이긴다. 자, 오케이. 아, 이거 근데 모르겠다. 이거 일단 완전 제거해야 뭔가 안전할 것 같아. 나 엘리 당할 수도 있어. 아, 많다. 때려, 때려, lurker, lurker, 바로 바로. 저게 좀 시원찮은데 지금 드랍이. 어? 자, 견조심. 7견이네요. 히드라 바로 가즈. 히드라 7 입구는 좀 아닌 듯. 야, 뭐 하는 거야? 똑바로 안 해? 야, 저 큰일 나겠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40분만 시간 줘, 40분만. 일단 해처리 하나 여기 짓는 데까지 한 5분 걸릴 것 같거든? 한 5분 넘게 걸리라. 자, 300 왔다 갔다 오래 좀 약간 수고 좀 해줘. 오케이. 자, 17. 자, 수십 번 왔다 갔다 해야 되죠. 12시부터 제가 하자. 테란 형님 근데 잘하네 보니까. 와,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거 50, 일단 빨리 50. 자, 미네랄 옆에 미리 럴커. 견제 오지게 오니까. 6의 셔틀. 오견, 오견. 오늘 살려, 오늘 살려. 야, 저그 형님 좀 집중해야 되겠는데? 이거. 자, 지금 저그 형님이 지금 약간, 좀 애매합니다, 지금. 실력이. 좀 말 좀 들으라, 좀! 씨. 저그야. 12시에 소수만 가면 돼, 소수만. 저, 오케이, 2드론이야. 좀만 기다려. 곧 3드론이니까. 자. 저게 나중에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이런, 씨.
안돼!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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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갔어, 갔어. 나이스! 긁어, 일꾼 긁어, 일꾼 긁어, 일꾼 긁어, 일꾼. 오케이. 좋습니다. 3정면! 11시 내가 깐다. 걱정하지 마라. 11시 내가 까니까. 럴커 출동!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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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그냥 박아놓을게요. 자, 안 될 것 같고요. 아, 돈이 오지게 안 보여. 아. 형 안녕. 잘 지냈어? 럴커 30개. 나이스. 좋아, 이제 저 테란은 이제 나보다 못해. 내가 볼 때. 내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은데? 상대 테란보다. 가디언 나왔고요. 자, 무조건 1인분은 일단 최대한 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저그님 업글 좀 합시다. 아직 00업이다. 근데 이 친구 큰일 났다. 아직 00업이야. 오케이.
랠리 어디 찍어놨노, 씨. 어디 가노, 무탈 이거. 와, 이거 테란 행님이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상대 토스들이 좀 어눌하네. 테란 모아요. 저거리 물량이 없음. 3 정면 온다. 와, 이거 설마 이거 저기 help 없이 이거 결국 밀리나? 누가 이 저그 저 집에 찾아가 뺨때기한테 좀 때려줘. 정신 차리라고. command로 입구부터 막기. 야, 밀리면 안 돼, 셋이. 그러지 마. 오케이. 버텨, 버텨. 무조건 이기니까. 지금 2대2라고 생각하나? 아니, 이거 2대3이야. 내가 있잖아. 내가 있기 때문에 3이란 말이야. 뭐고, 이거 뭐고. 예, good. 자, 업글 하세요, 다시. 나 말 다 잘 듣지, 샀는데. 자, 오케이. 캐리어 뜸, 캐리어 뜸. 미안, 가볼게. 안녕히 계세요. 맞아!
잘했다 친구들아. 최고다. 럴커의 defensive 좀. Defensive 좀 걸어줘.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갈게. 자. 50kill, 50kill. 50kill 했어, 50kill. 50kill, 50kill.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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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자, 나의 역할은 여기까지구만. 커야 되겠구만. 오케이. 와, 진짜 hatchery 머리가 진짜 오래 걸린다. 그래, good. 수고, 수고. 덕분에 값진 승리. 9시가 누가 안 나간 거야? 아니, 지금 이 스웨터 지금 오지게 나가지고 지금 캥캥캥캥 하고 있는데. 응? 자, 선생님, 저 1시에서 오지게 크는 중. 곧 Devourer 세 부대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 구라도 좀 쳐주고요. 자, 알리에. 자, 오케이. 아, 즐겁게 했습니다.